쭈빼기 쭈빼기.
이거 나만 이렇게 약간 힘든가? 안녕하세요. 살랑TV의 살랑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검은 사막이라는 게임이고요. 새로 나온 컨텐츠가 있다고 해서 해볼 거예요. 바로 어둠의 틈이라는 컨텐츠인데요. 어둠의 틈은 보스를 잡으면 아이템을 준다고 합니다. 망자의 함이라는 랜덤 액세서리 상자를 준다고 하는데요. 그 외에도
블랙스톤 무기, 블랙스톤 방어구, 고대 정령의 가루, 그리고 검은 정령의 사념.
마지막으로 기억의 파편까지 이렇게 많은 아이템들을 준다고 합니다. 제일 기대가 되는 건 망자의 함입니다. 이 망자의 함이 광 등급까지의 액세서리를 무작위로 준다고 해요. 그래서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 거고요. 자, 우선 첫 번째로 난이도 보통인 머스칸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아니, <laughs> 잠시만. 아니, <laughs> 이거 갑자기 혼자 가다가 보영 쓰는데요. <laughs> 다시 처음부터 들어갈게요. 자, 그럼 가볼까요? 자, 누가 머스칸이냐? 당장 나와라. 아하, 이 녀석이 머스칸이군요. 바로 뚝 감았는데? 오늘 왜 이렇게 딜이 안 나오지? 뭐야. 당황스러운데? 이 딜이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는데? 잠시만요. 뒤로 빠졌다가 템 좀 다시 보고 다시 들어올게요. 잘못, 뭐지? 이렇게 딜이 안 나오지? 아, 뭐야. 방세 꼈네. <laughs> 방세시였구나. 그러게요. 방셋을 끼고 잡으려니 딜이 안 나왔군요. 바본가?
쭈빼기 쭈빼기.
이거 나만 이렇게 약간 힘든가? 다른 분들 어떻게 잡았나? 궁금한데? 와, 와, 진짜 너무 잘한다. 와, 너무 잘한다. 아, 이것이 바로 해꽃의 무빙. 자, 잡았고요. 갈망하는 망자의 함 받았습니다. 얘 끌려가요. 어둠의 틈으로 끌려갑니다. 잘 가. 다음에 또 보지 말자. 자, 이렇게 해서 아이템들을 받았고요. 저는 참을성이 많기 때문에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만 열기. 자, 첫 번째 난이도 보통 머스칸을 잡고 망자의 함을 받았는데요. 과연 어떤 아이템이 나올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예, 막이네요. 나 막이 하나 더 있는데. 아, 이렇게 해서 예쁘게. 아, 내가 한 짝밖에 없어서 한 짝 더 하시라고 마녀의 기장식을 주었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마녀의 기장식 잘 쓸게요. 양쪽으로 귀에 걸어서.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 이제 다음 보스를 잡으러 가볼까요? 자, 다음 잡을 보스 우둔한 나무정령입니다. 옆에 오우거 친구도 같이 있네요. 같이 잡도록 할게요. 오우거를 먼저 잡아주고, 오우거 시체 때문에 내가 안 보여. 내가 어딨나. 우둔한 나무정령은 나무처럼 생겼네요. 지형 해리야. 나뭇잎 때문에 안 보여.
물약 안 갖고 왔네. 와. 응. 우둔한 나무 정령이 쪼를 불렀네요. 지금 보니까 우둔한 나무 정령 팔이 되게 길어요. 그거 아니에요? 고무고무! 루피. 고무고무. <laughs> 어? 저 녀석이 나한테 볼링 대결을 신청한단 말이야? 쟤 나한테 지금 빨개졌어요, 빨개졌어. 이럴 땐 튀어야 돼. 불안해, 불안해. 고무고무. 팔 휘두르기. 저 녀석이 나한테 이거 봐, 볼링 대결을 <laughs> 신청했다 얘기지. 저도 볼링 공중 잘 굴립니다만 한 대도 안 맞았고요. 빨개진다. 피해야 돼. 피해야 되는데 왜 들어가고 있어, 거기를. 안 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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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laughs> 돌 날라와. 와, 진짜. 죽을 뻔했다. 하지만 전 죽지 않습니다.
아까 급하게 들어오느냐고 난이도를 얘기 안 했네? 난이도는 어려움이에요. 우둔한 나무 정령, 어려움 난이도. 어휴. 아, 나무들 때문에 잘 안 보인다. 3분 버프 한 번 더 키고 들어가야 되겠다. 마지막 최후의 일격이다. 인 줄 알았지만 아니었다. 이제 진짜 마지막이다. 마지막은 진짜 멋있게 돌 굴리기. 아니, 죽여버렸네? 제 소환수 고르가 죽여버렸어요, 막타. 아, 진짜 멋있게 이거 돌 굴려서 죽이려고 그랬는데. 야, 눈치가 없네, 눈치가. 눈치 없어, 너?
딜이나 잘해 멍청아.
그래. <clears throat> 자, 어쨌든 망자의 함 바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만 열기 해서 과연 어떤 액세서리가 나올지 열어봅시다. 오, 나크기 장식. 이렇게 해서 보스 두 마리째 잡았고요. 다음 세 마리째 잡으러 가는 거는 페리드라고 난이도 어려움이고요.
Skinner with his crazy explanations. The superintendent's gonna need his medication. When he hears Skinner's lame exaggerations, there'll be trouble in town tonight.